나의 분깃이시라. 오른쪽을 살펴보소서. 나를 아는 이도 없고 나의 피난처도 없고 내 영혼을 돌보는 이도 없나이다. 여호와여, 내가 주께 부르짖어 말하기를 주는 나의 피난처시요 살아있는 사람들의 땅에서 나의 분깃이시라 하였나이다. 다윗이 사울 왕을 피해 도망하던 때를 배경으로 한 오늘의 본문은 모든 인간적인 도움의 손길이 끊어진 상황이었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그는 의지할 사람도 피난처도 심지어 지친 영혼을 보살펴 줄 이도 없다는 사실을 절감합니다. 이처럼 완전한 고립과 무력감 속에서 다윗은 다시금 오직 하나님만이 자신의 유일한 도움이심을 깨닫고 부르짖습니다. 그리고 주님만이 자신의 피난처이자 분깃이심을 선포하게 됩니다. 여기서 분깃은 유업, 즉 자신이 받은 소유와 기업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이 자신의 분깃 되신다는 고백은 하나님이 다윗의 가장 귀한 존재이심을 인정하는 신앙의 표현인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도 다윗과 같은 순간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때로는 모든 사람이 나를 외면하고 기댈 곳 하나 없는 외로움과 절망에 빠지기도 합니다. 우리의 지위, 재물, 명성 등 세상의 모든 강함이 아무것도 아님을 깨닫게 되는 순간 우리는 시선을 돌려 하나님께 나아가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우리의 진정한 강함은 육체적인 힘이나 세상의 소유에서 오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오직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오는 영적인 능력이며 그분만이 우리의 피난처요 영원한 분깃이십니다. 세상 모든 것이 무너지는 듯한 절망 속에서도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의 피난처이시며 우리 영혼의 진정한 소유가 되시기에 우리는 안전합니다. 그분만을 의지하며 나아갈 때 우리는 어떤 상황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소망을 발견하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 주님이 나의 피난처 되심을 믿음으로 선포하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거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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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능하신 주여, 이른 아침 우리 주를 찬송합니다. 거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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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비하신 주여, 성삼위일체 우리 주 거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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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의 보좌 앞에 모든 성도 면류관을 벗어드리네. 천군 천사 모두 주께 굴복하니 영원히 위에 계신 주로다. 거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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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의 빛난 영광 모든 죄인 눈 어두워 보지 못하네. 거룩하신 이가 주님밖에 미요 온전히 전능하신 주로다. 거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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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능하신 주여 천지 만물 모두 주를 찬송합니다. 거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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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능하신 주여 성삼위일체 우리 주로다. 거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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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비하신 주여 성삼위일체 우리 주로다. 성삼위일체 우리 주로다. 성삼위일체 일체 우리 주로다.